박형준의 생각TV.
미국의 공적인 기관들이 만든 이 리포트를 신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크다. 오히려 헨리 키신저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실제로 그 키신저가 아니죠. 그 트럼프가 이 그 대통령 당선된 이후에 인수위를 구성하고 인수위에서 이 만든 새로운 정책들은 이 헤리티지 재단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헤리티지 재단은 잘 아시다시피 그 개인의 자유, 그다음에 시장 경제, 그리고 민주주의, 그리고 이게 미국의 힘, 안보에 대한 강조, 또 군사력에 대한 강조, 이런 거를 주로 해왔던 재단 아닙니까? 우리나라에도 많은 소개가 됐고 또 그 재단 이사장, 풀러 재단 이사장이 친미 인사이기도 하죠. 친한 인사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미국의 세계 전략은 사실 새롭게 어느 날 갑자기 꽝 떨어진 게 아니고 미국의 싱크탱크와 또는 미국 국무부나 국방부와 연관된 여러 이 그 싱크탱크들 또는 기관들이 함께 현재의 미국의 상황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거기에서 나온 그 결론을 수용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대표적인 게 2017년 National Security Report입니다. 바로 이 그 National Security Report, 미국 안보 보고서에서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고 하는, 미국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만들자라고 하는 구호를 정식화했고, 이게 이제 미국 우선주의죠. American First를 그렇게 표현을 한 거죠. 그리고 이 American First의 이론적 또는 실증적 기반이 되는 연구들이 그 연간에 많이 쏟아졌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피터 자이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The Accidental Superpower라고 하는 책인데 우리나라에도 최근에 번역이 됐습니다. 21세기 미국의 패권과 지정학이라고 하는 책으로 번역이 됐는데 이 책의 요지는 이런 거예요. 저는 지금 트럼프 전략이 이 책을 읽어보면은 제일 잘 이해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의 그 요지는 패권 국가를 원하지 않았던 미국이 어떻게 우연히 패권 국가가 되었는가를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저기 태평양과 대서양에서 떨어진 그 아메리카 지역에 있는 나라고, 아메리카 지역의 유럽과는 관계가 없다기보다는 동떨어진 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굳이 과거에도 다른 나라 일에 간섭하거나 다른 나라 일에 관여를 하거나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애초부터 19세기부터 isolationist, 즉 고립주의적인 전략을 취해왔고, 그건 2차 세계대전까지도 잘 아시다시피 루즈벨트 대통령도 제2차 세계대전에 끌려 들어가지 않으려고 계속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끌려 들어가게 된 거죠. 그것도 이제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함으로써 본격적으로 이제 끼어들게 된 건데, 그 1935년에서 41년까지가 사실 가장 공격적인 고립주의가 횡행했던 시기입니다. 미국 국민들 대부분이 미국 제2차 세계대전이나 독일 문제나 뭐 유럽 문제에 끼어들면 너희들 국물도 없어. 그런 사람들은 절대 대통령 못 돼. 이런 분위기가 팽배했던 그 시기가 있었어요. 그게 이제 공격적인 고립주의 시기인데, 미국은 우연히 또는 어쩔 수 없이 그 제2차 세계대전에 끼어들게 되었고, 그 끼어드는 결과 자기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세계의 패권 국가가 된 겁니다. 1945년 이후에 이제는 세계 질서가 미소냉전 질서로 재편이 되면서 자유진영의 hegemonic state가 될 수밖에 없었고, 그때부터 세계 질서를 운영하는 기본적인 책임을 미국이 지게 된 거죠. 그게 이제 브레튼 우즈 체제고, 또 새로운 마샬 플랜이었고, 그 이 자유진영을 하나로 묶는 것이었고, 또 그 한국전쟁 참여였고, 그 뒤에 이 그 공동번영을 위한 또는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한 이 자유진영의 동맹의 정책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미국은 자신도 이익을 보았지만 대체로는 세계의 자유진영의 큰형으로서 상황을 관리하는, 또 책임을 좀 더 지는, 또 자신의 군사력을 필요한 곳에 언제든지 파견을 하고 전쟁도 무릅쓰는 이런 나라로 기능을 해왔던 거죠. 그런데 지금 이제 그 상황이 달라졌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 21세기 들어오면서 달라진 이유는 짜이안의 설명에 의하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다른 강좌에서도 조금 설명을 했는데, 그 이유는 뭐 몇 가지가 있죠. 일단 미국이 지금 이런 다자질서에서 굳이 과거와 같은 모든 책임을 지고 가는 것이 미국에게 이익이 되는가, 장기적인 이익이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회의가 많이 드는 거죠. 또 에너지 문제에 있어서 셰일가스를 새롭게 발명을 함으로써 에너지 문제에 대한 이 의존 또는 에너지 문제 때문에 미국이 고통을 받아야 되는 그런 일이, 그런 위험이 좀 많이 줄어들었죠. 300년간 에너지를 만들었으니까요.
또 미국의 인구 구조를 보더라도 미국은 내수 시장이 80%를 차지하는 나라인데 미국의 인구 구조가 세계 어느 나라보다 탄탄해요. 2060년까지 인구의 피라미드 구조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뭐 소비가 크게 줄 일도 없고 시장이 약화될 힘도 없어요. 미국이 세계 경제의 의존도를 그렇게 높이지 않아도 자기들끼리 잘 먹고 살아도 된다. 또 미국은 천연의 바다로 둘러싸인 이 국경을 갖고 있고 캐나다나 멕시코가 뭐 미국을 공격하지는 않을 테니까 안보 환경도 미국만 자기 혼자 먹고 살아도 충분한 안보 환경을 갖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세계 책임을 위해서 너무 많은 희생을 하고 너무 많은 군인들이 죽고 너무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너무 많은 그 희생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 그리고 그게 꼭 다른 나라들을 위해도 좋은 게 아니다. 왜냐하면 다른 나라들이 자꾸 의존적이 된다. 그러니까 미국에 자꾸 의존적이 되니까 미국에게 더 많은 요구를 하고 자기들이 책임은 덜 지려고 하고, 그러니까 그런 책임을 덜 지려고 하는 그런 무책임한 상황을 방치하는 거는 신뢰의 원칙에도 안 맞고 장기적으로 볼 때 어느 나라에게도 그건 도움이 되는 게 아니다. 이런 인식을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생각의 힘을 키우다. 박형준의 생각TV.